안녕하세요 여러분, 해수입니다. 이번에 봄옷 사려고 SPA 매장들 여기저기 구경 다니는데 생각보다 너무 예쁜 게 많아서 너무 많이 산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소개드릴게요. 첫 번째는 이 워크 자켓입니다. 이건 자라 거고 109,900원이에요. 그래서 11만 원? 이거 저는 미디움으로 구매했습니다. 워크자켓 많이 나오는데 딱 떨어지는 그런 워크자켓보다 어깨선도 더 내려오고 전체적으로 둥글둥글하고 캐주얼한 쉐입의 워크자켓이에요. 그리고 카라 이제 코듀로이 배색으로 더 밝은 컬러로 들어갔는데 이 카라 모양이 좀 귀여워요. 그래서 입으면 얼굴도 더 밝아 보이고 좀 귀여워 보이고 하는 게 있습니다. 핏도 전체적으로 이렇게 좀 아방한 그런 핏이고 브라운 컬러인데 애쉬기가 많이 도는 좀 탁한 브라운이고 원단을 보면 이렇게 워싱된 것처럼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거 원단도 예쁘고 지퍼랑 버튼 이렇게 들어가 있고 뒷면에도 이렇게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폭겹이 아니고 이렇게 충전재가 있는 그런 원단이에요. 봄에 입기 조금 더운가 했는데 그런 느낌은 아니고 이렇게 그 원단 자체에 살짝 부피감을 넣어주는 정도? 그래서 핏을 좀 이렇게 더 만들어주는 정도만 들어가 있고 막 봄에 입기 더운 그런 소재는 아니었어요. 그래서 안감이 되게 여기가 느낌이 좋아요. 이 겉에 이 서걱한 이런 원단보다 여기 안감이 더 부드러워가지고 이렇게 맨살에 반팔 입고 이렇게 팔 넣으면은 팔 닿는 부분이 되게 느낌이 좋은 그런 자켓입니다. 밑단에 이렇게 시보리 들어가 있고 크롭한 길인데 팔은 좀 길게 나왔어요. 팔이 좀 긴 편이거든요. 근데도 저한테 미디움 입었을 때 팔이 좀 기네 이런 느낌이 있더라고요. 근데 또 이게 요즘 스타일이긴 한데 그래서 팔이 조금 길게 나오고 좀 크롭한 기장으로 나왔다는 거 참고해주시고 밑단이 시보리로 들어가 있어서 귀여운데 대신에 이제 시보리로 들어가 있는 만큼 뭔가 긴 티셔츠나 뭐 그런 걸 레이어드해서 입으면 여기가 좀 울잖아요. 그래서 뭔가 레이어드해서 입기보다는 그냥 밑에 뭐 스커트나 바지나 이렇게 단품으로 입었을 때 제일 깔끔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자켓입니다. 근데 요즘에 이제 워크 자켓이 이번 봄에 진짜 많이 보일 텐데 이렇게 딱 떨어지는 그런 쉐입보다는 이렇게 좀 귀엽고 아방하고 캐주얼한 스타일이 잘 어울리시는 분들 입으시면 진짜 잘 입으실 것 같아요. 무게도 되게 가볍고 특히 여기 카라 배색이 너무 귀여워. 여기 카라가 입었을 때 얼굴 좀 화사해 보이고 귀엽고 한 게 있어서 이것도 진짜 잘 샀다고 생각하는 자켓입니다. 다음은 이 가디건이에요. 이거 사계절 입을 수 있는 딱 기본 가디건인데 100% 울이고 89,900원입니다. 자라 가디건 치고 가격대가 조금 있긴 한데 그래도 100% 울이라는 거랑 그리고 하나도 안 따가워요. 그래서 이제 따가운 거 못 입으시는 분들도 부드럽게 입으실 수 있고 그리고 폴리 가디건보다 아무래도 울이 내구성이 더 좋다 보니까 약간 보풀이 조금 덜 일어나다 보니까 또 하나 있으면 또 오래 입으실 수 있는 그런 가디건입니다. 여기 카라 부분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게 좀 귀엽고 그리고 단추도 이렇게 투명한 느낌으로 예쁜 걸로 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크롭한 길이가 아니라 골반 밑으로 내려오는 엉덩이 좀 가려주는 정도의 길이감이에요. 그래서 너무 크롭한 것보다 좀 이렇게 데일리로 편하게 입을 수 있는 가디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 입으시면 너무 잘 입으실 것 같아요. 이렇게 오픈해서 입으셔도 예쁘고 그냥 이거 단품으로 입으셔도 예쁘고 원단도 한 가지 원사 아니고 여러 톤이 이렇게 믹스되어 있는 그런 원단입니다. 그래서 이거 안 따가워가지고 뭐 데일리로 휘뚜루마뚜루 입기 좋고 그냥 아우터로 하나 가방에 간절기 이제 또 날씨 왔다 갔다 할 때 돌돌돌 말아서 그냥 가방에 넣고 다니기도 좋고 뭐 밑에 뭐 청바지 입어도 되고 슬랙스 입어도 되고 스커트 입어도 되고 여기저기 잘 어울리는 그런 가디건이에요. 그리고 특히 여기 저는 이 단추가 너무 예쁜 걸로 잘 들어가가지고 얼굴 투명해 보이고 하는 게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다음은 이 아우터입니다. 이거는 에잇세컨즈 제품이고 이거 너무 예뻤어요. 이거는 89,000원이에요. 스몰 미디움 나오고 저는 미디움으로 구매했습니다. 이제 간절기 때 하나 있으면 되게 잘 입을 것 같은 그런 바람막이 소재예요. 그리고 이렇게 블랙인데 이렇게 스티치가 하얀색으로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제 원단 자체가 완전 매트하고 푸석푸석한 원단이 아니고 살짝 이렇게 광이 도는 그런 원단이잖아요. 그래서 완전 매트하고 퍼석퍼석한 원단들보다 저 이런 거를 입으면 이제 얼굴이 더 생기가 있어 보이거든요. 더 인기 있어 보이고. 그래서 진짜 봄, 여름에 엄청 자주 입을 것 같은 그런 바람막이입니다. 너무 예뻐. 전체적으로 이렇게 스티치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 포켓 있고 이렇게 지퍼 부분에 이렇게 스트랩 하나 달려있고 지퍼도 약간 이렇게 무광이에요. 지퍼가 이렇게 two-way예요. 그래서 원하는 핏으로 이렇게 조절해서 입을 수 있습니다. 요즘에 이런 바람막이들 10만 원, 20만 원대 하는 제품들도 많은데 좀 합리적인 가격대에 근데 이렇게 디자인 감도도 있는 바람막이 찾으시면 이것도 진짜 잘 입으실 것 같아요. 뒷면에 이렇게 메탈 이런 거 들어가 있고 445 입으시는 분들은 스몰 하셔도 될 것 같고 5566 입으시는 분들은 미디움 추천드리는데 만약에 나는 좀 체구가 작아도 완전 박시하게 입는 거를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은 미디움도 그렇게 너무 크게 나오지 않아서 미디움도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 이거 진짜 강추! 너무 예쁩니다. 그리고 다음은 이 집업인데 이거는 자라 제품이고 55,900원이고 좀 이렇게 딱 맞게 안 입고 좀 널널한 핏으로 입으려고 제가 미디움을 샀어요. 그래서 좀 더 나는 딱 맞게 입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사이즈 보통 입으시는 것보다 한 사이즈 다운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 저번에 보여드렸던 집업이 그 원래 제품 자체가 이렇게 좀 자기 체구에 맞게 딱 맞게 입는 그런 핏이라면 이거는 더 널널하게 나온 것 같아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한번 이렇게 워싱이 되어 있는 그런 원단이고 얘도 이렇게 앞쪽이랑 여기 소매 부분이랑 이렇게 절개 들어가 있고 어깨선이 따로 없는 그냥 레글런인데 이제 어깨 라인 이렇게 여기까지 떨어지는 이렇게 약간 오버핏으로 입는 그런 디자인이에요. 그리고 안에는 이렇게 기모로 되어 있습니다. 기모로 되어 있어서 좀 봄, 여름에 입기 덥지 않을까 했는데 그 정도는 아니고 원단 자체가 막 그렇게 엄청 두꺼운 원단이 아니에요. 그래서 봄, 여름에 좀 쌀쌀할 때 걸치기 좋은 딱 그 정도고 이게 기모여도 따가운 기모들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따가운 느낌은 하나도 없었어요. 그래서 이거 그냥 이렇게 가디건처럼 그냥 뭐 사무실에 걸쳐 의자에 그냥 걸어두고 입어도 되고 안 구겨지니까. 그리고 그냥 이렇게 단품으로 입어도 되고 너무 어두운 그레이가 아니고 조금 밝고 어떻게 보면 좀 푸른기가 살짝 도는 그런 원단이에요. 그래서 봄, 여름에 환하게 입고 싶을 때 걸치기 좋은 그런 아우터입니다. 그리고 다음에 이제 이너로 넘어가면 이 자라에서 이 기본 반팔티 하나 이거 샀습니다. 이거 저번에 제가 차콜 컬러로 샀던 거 이번에 그냥 하얀 걸로 또 산 건데 이런 기본 티는 있어도 있어도 맨날 모자라서 넥라인이랑 소매 부분이 커팅된 것처럼 이렇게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서 기본 티여도 너무 심심하지 않게 예쁘게 입을 수 있고 괜히 여기 이렇게 시보리 잡혀서 쭈글쭈글해 보이는 그런 원단보다 차라리 그냥 이렇게 되어 있는 게 더 오래 입어도 좀 티 안 날 것 같아서 이걸로 구매했고 그리고 이게 워싱이 한번 된 원단이잖아요. 그래서 그 세탁기 돌려도 다른 그냥 일반 면티보다 좀 손상이 적어서 이걸로 또 구매했습니다. 저는 미디움 구매했고 가격은 17,900원이에요. 이너로 많이 입을 거니까 스몰로 살까도 했는데 스몰은 확실히 그러니까 제가 어깨가 넓어서 단품으로 입으면 좀 이렇게 어깨가 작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몸이 이렇게 되는 <laughs> 느낌? 그리고 여름에 이제 또 단품으로 입을 수도 있으니까 미디움으로 저는 그냥 구매했습니다. 그래서 445 입으시는 분들은 스몰 하시면 될 것 같고 566 입으시는 분들은 미디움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은 이 자라 니트입니다. 저 미디움 구매했고 45,900원에 구입했어요. 약간 차분한 톤의 핑크 베이지 컬러고 이번에 근데 자라 옷들이 다 이렇게 봄옷인데 좀 이렇게 다 이렇게 탁하게 나왔더라고요. 바지도 그렇고 조금만 더 컬러가 밝았으면 좋았겠다 싶긴 한데 이 핏이 너무 예뻐가지고 그냥 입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단추가 여러 개 들어가 있는 그런 핏이고 브이넥인데 입으면 넥 파임이 조금 있어요. 그래서 쇄골이랑 넥라인이 많이 보여서 좀 슬림해 보이는? 원단 자체가 막 너무 딱 달라붙는 그런 원단이 아니라 조금 여유가 있으면서 이렇게 몸에 차르르 달라붙는 실루엣이어서 달라붙는 그런 골지 니트들보다 몸 라인 더 예쁘게 잡아주는 그런 니트였어요. 비스코스 66에 폴리 34예요. 그래서 입었을 때 따가운 느낌 전혀 없이 오히려 그리고 보온이 된다기보다는 원단 자체가 이렇게 만졌을 때 좀 차가운 감촉이 있는? 그래서 봄, 여름에 입기 좋은 그런 니트입니다. 또 요즘 스타일로 이렇게 커팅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이게 팔보다 이렇게 더 길게 이렇게 나풀나풀거리는 디자인인데 근데 만약에 다 괜찮은데 이게 좀 걱정이 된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 그냥 넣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롤업해서 입으시면은 또 그렇게 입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다음은 이것도 이제 자라 니트인데 이것도 비슷한 소재예요. 만졌을 때 이렇게 시원한 감촉이 있는 봄, 여름 니트고 얘도 이렇게 단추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시스루 느낌도 있어요. 과하지 않게. 그래서 뭐 여리여리해 보이는 그런 소재입니다. 여기 단추가 여러 개가 있어서 얼굴형에 맞춰서 넥라인 조절해서 입을 수 있는데 한 가지 아쉬운 게 단추가 리얼 진짜 자개 같은 그런 단추로 들어가 있어요. 이게 또 요즘에 많이 나오는 단추는 아닌데 자라에서 많이 쓰는 단추잖아요. 근데 이렇게 멀리서 보면 잘 안 보이는데 가까이서 보면은 좀 그게 보여가지고 이 단추가 하나 아쉬운, 그냥 일반 폴리 단추로 들어가 있으면 더 예뻤을 것 같은? 근데 이 핏 자체가 예뻐가지고 이것도 그냥 봄, 여름에 데일리로 되게 잘 입을 것 같은 그런 니트입니다. 이거는 55,900원이고 미디움으로 구매했어요. 그리고 다음은 제가 입고 있는 이 티셔츠인데 이것도 이렇게 워싱이 들어간 차콜 컬러 원단이고 이번에 에잇세컨즈의 티가 진짜 예쁜 게 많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그 캘리포니아 맞나? 캘리포니안이라고 이렇게 로고 레터링 들어가 있고 이 레드 같은 이 주황색이랑 이 블루 컬러 믹스가 예쁘더라고요. 전체적으로 쨍한 컬러가 없는데도 여기 프린팅이 있어서 너무 칙칙해 보이지 않고 그냥 아우터 입어도 딱 포인트가 되는 그런 티예요. 이 옷 자체가 너무 박시하거나 뭐 너무 크롭하거나 그렇게 나온 그런 티가 아니라서 티셔츠가 너무 예쁜데 길이가 조금 애매해서 나중에 좀 입다가 좀 자를까도 생각하고 있는, 길이가 좀 아쉬운데 근데 예쁩니다. 티셔츠 자체가. 이게 원단이 그리고 코튼 100인데 이게 한번 워싱이 된 원단이잖아요. 피그먼트 같은 그런 원단이잖아요. 그래서 세탁기 돌려도 옷 손상이 되게 적은 처음 같은 상태로 오래 입을 수 있는 그런 티셔츠고 그 에잇세컨즈가 원단이 되게 좋아요. 다른 뭐 외국 SPA 브랜드보다 같은 가격대로 봤을 때 뒤에 나오는 데님도 그렇고 같은 가격 대비 원단이 되게 좋아서 이것도 받아보시면 원단도 되게 좋고 프린트도 되게 예쁘다라고 생각하실 것 같은 그런 티셔츠입니다. 이것도 너무 예뻐요. 에잇세컨즈에서 티를 또 샀는데 이건 지금 제가 이거 촬영하기 전에 3일째 계속 입고 있는 티셔츠인데 이렇게 프린팅 있고 이게 약간 차콜이면 이건 약간 그레이 베이지 같은 그런 톤이고 이렇게 레터링 들어가 있고 뒷면에 이렇게 들어가 있는 티셔츠입니다. 그냥 그레이 베이지라서 뭐 그레이 톤 옷에도 잘 입어지고 베이지 톤에도 잘 입어지고 하는 티셔츠인데 길이감이 조금 길어요. 그래서 조금 짧은 아우터 입었을 때도 이렇게 배랑 힙 다 가려서 편하게 입을 수 있는 티셔츠입니다. 이런 그레이보다 더 밝잖아요. 그래서 봄에 좀 환하게 입기 좋은 컬러예요. 같은 그레이여도. 소재는 면 100이고 이것도 39,900원이고 사이즈는 미디움으로 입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주말에 놀러 갈 때 입어도 되는데 출근할 때 입어도 그냥 전체적으로 되게 차분한 컬러기도 하고 배랑 힙이랑 다 가려주고 핏 자체도 좀 이렇게 오버핏으로 나왔잖아요. 그래서 휘트로 맞도로 출근룩으로 입기에도 괜찮고 너무 마음에 드는 티셔츠입니다. 그리고 에잇세컨즈에서 이번에 이런 양말도 같이 샀는데 이런 여기 이렇게 되어 있는 양말이랑 뭔가 이런 양말들을 좀 샀어요. 이렇게 좀 패턴 들어가 있는 양말들? 기본 양말인데 이렇게 레터링 되어 있는 양말들도 같이 구입했습니다. 이게 4,900원이고 이게 조금 더 탄탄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4,900원이고 얘도 이제 4,900원, 3,900원 하는 양말들인데 그 에잇세컨즈 양말이 그냥 지나가다 혹시 매장 있으시면 구매하기 너무 괜찮아요. 왜냐면 SPA 브랜드 중에 또 양말 괜찮은 브랜드가 무지도 있는데 무지는 이런 디자인이 거의 아예 없어요. 진짜 딱 실용적인? 대신에 이제 구멍이 진짜 안 나고 오래 신을 수 있는데 대신에 이런 디자인은 좀 없는 그런 양말들이 많다면 에잇세컨즈도 3,000원, 4,000원, 5,000원 하는데 대신에 이런 디자인이 조금씩 더 들어가 있어요. 약간 한국 스타일에 맞게? 인터넷으로 구매하셔도 되는데 만약에 지나가다가 그냥 에잇세컨즈 매장 있으면 양말 한두 개 되게 득템하기 좋은. 그리고 다음은 청바지입니다. 제가 이번에 자라도 진짜 바지를 진짜 많이 보고 진짜 다른 데도 바지 진짜 많이 입어봤는데 아직 딱 마음에 드는 거를 못 찾았거든요. 근데 이거는 딱 보자 입자마자 아 이거는 하나 사야겠다 하고 장만을 했습니다. 이거는 에잇세컨즈 제품이고 59,900원이라서 6만 원이에요. 그리고 저는 미디움 70으로 구입했고 이런 살짝 힙한 컬러여서 위에 그냥 뭐 회색 입거나 흰색 입거나 진짜 심플한 색이랑 입어도 좀 힙한 느낌을 낼 수 있는, 트렌디한 느낌을 낼 수 있는 그런 워싱입니다. 뒷면에 이렇게 실버 탭으로 들어가 있고 제가 고등학생 때인가 대학생 때인가 진짜 에잇세컨즈 바지를 엄청 입었던 적이 있어요. 특히 저처럼 이렇게 골반이 조금 있는 체형한테 여기 골반 라인이 진짜 이쁘게 떨어지고 그때도 4, 5만 원대였던 것 같은데 그 다른 4, 5만 원대 SPA 브랜드 바지들보다 원단이 진짜 탄탄해요. 에잇세컨즈 바지들이. 그래서 청바지여도 이게 너무 얇으면 다리 라인을 하나도 보정을 못 해주고 그냥 뭐 힙 라인이랑 허벅지 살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이랑 다 그대로 적나라하게 보이는 원단들이 있는데 에잇세컨즈 바지가 가격 대비 진짜 원단이 진짜 좋습니다. 포켓도 너무 크거나 작지 않게 딱 잘 들어가 있고 위치도 잘 들어가 있고 버클은 이렇게 실버 무광으로 되어 있고 이 리벳도 이렇게 같은 실버 무광으로 되어 있어요. 두께감도 그냥 1년 내내 입기 좋은 그런 두께예요. 너무 얇거나 두껍지 않은? 네, 여기까지 제가 구매한 SPA 브랜드들 기본템들 위주로 소개드렸고 SPA 브랜드들이 아무래도 자본력이 있다 보니까 가격 대비 퀄리티가 다 보장이 되는데 이번에 또 디자인도 예쁜 제품들이 많아서 저도 올 봄에 되게 잘 입을 것 같은 옷들이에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